안녕하세요. 4월 클릭앤터치는 고난주간 가운데 드려지게 됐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어서 코로나19 상황에서 듣는 중앙아시아 A국 선교 현장의 상황과 사역 나눔, 그리고 기도 제목으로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이동이 자유로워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동남아시아 캄보디아 지역에서 듣는 현장 상황, 문화사역 나눔, 그리고 문화사역으로 맺었던 소수민족 마을과 협력 관계가 지속되어져 지역이 개발되고 변화할 수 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이어서 코로나로 인해 새로운 방법으로 드리는 온라인 예배와 온라인 헌금에 대해서 IT 선교사들의 토크가 있었는데요. 온라인 예배에서 드리는 헌금과 투명하게 기부할 수 있는 앱 체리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메시지로는 디모데후서 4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말씀과 함께 배우고 가르치고 전파하기 위해 선교훈련 교육인 스마트 비전 스쿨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아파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진리 되신 주님만을 소망하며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광고를 통해 컴퓨터 센터에서 사역할 장단기 동역자를 찾는 내용과 선교사 대회 일정과 다음 달 예배는 5월 12일을 알리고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